안녕하세요. 저희는 장민호 티비이고 장민호에 대한 모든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장민호와 김희재에 대한 소식을 방금 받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얼마 전 김희재는 장민호로부터 천만 원 빌리다는 내용의 카톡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김희재는 형제끼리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시 묻지 않고 장민호가 보낸 준 계정으로 즉시 천만 원을 이체해 줬습니다. 그러나 그는 나중에 장민호가 자신의 카카오 계정이 해킹당했다고 티탑육에게 알렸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장민호는 탑육에게 모든 메시지에 대해 조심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이제야 김희재는 자신이 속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무너지고 걱정스럽게 장민호에게 전화했습니다. 장민호는 즉시 김희재에게 진정하고 은행에 연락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러나 돈을 돌려받는 절차는 매우 복잡합니다. 김희재는 이제부터는 카톡 메시지를 더 이상 믿지 않아 확인을 위해 전화를 해야 한다고 다짐했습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뉴스를 업데이트할 것입니다. 다른 소식에 이어집니다. 가수 김호중이 장민호의 신곡을 홍보했다. 김호중은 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랑하는 큰 형님 익십 안익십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둘째 형 타기 형의 작곡으로 탄생한 너무 좋아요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또 김호중은 탑세븐 큰 형, 탑세븐 작은 형, 근데 이모티콘 박수 짝짝짝 모양 어디감, 아무리 찾아도 없네. 익십 안 익십라는 해시태그도 추가하며 장민호의 신곡을 적극 홍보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팔 일 발매된 가수 장민호의 익십 안 익십의 앨범 커버 사진이 담겼다. 그들의 훈훈한 우정이 엿보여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됐다. 이를 접한 다수의 네티즌들은 노래 너무 좋아요. 미스터트롯 우정 너무 보기 좋다. 김호중, 장민호, 영탁 모두 파이팅 나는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김호중은 지난 일 일 첫 방송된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위대한 베테랑에 출연 중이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를 바랍니다.